진성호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시신으로 발견될 때 옆에는 핸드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바로 그 핸드폰의 통화 내역을 이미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통화자로 보이는 고한석 전 비서실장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그 외에도 줄줄이 통화를 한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별도로 경찰이 박원순 시장이 사용했다는 핸드폰 세 개에 대한 이 통화 내역 영장을 신청했다가 기각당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다 법원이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또는 법원이 문재인 정권에 장악돼서 이렇게 결정했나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그런데 기각될 수밖에 없는 영장 신청을 한 경찰의 쇼다. 조선일보가 이렇게 단정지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조선일보의 사설 하나가 지금 청와대와 경찰을 벌벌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수사 대상은 문재인 대통령 아니냐? 깨고 말해보자. 이런 취지의 사설입니다. 상당히 셉니다. 청와대 지시 아닌가? 이렇게 조선일보 사설은 경찰과 청와대에 묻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 사설은 왜 경찰이 이렇게 쇼를 하고 있나? 결국 청와대 지시 아닌가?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사설 제목은 박 관련 기각될 영장 신청해 수사하는 척 쇼한 경찰. 이런 좀 긴 제목입니다. 조금 촌스럽긴 합니다. 박 관련 기각될 영장 신청해 수사하는 척 쇼한 경찰. 자, 제목에 모든 걸 담으려다 보니까 제가 봐도 제목이 좀 구태의연합니다. 그렇지만 내용은 상당히 심플하고 파워가 있습니다. 자, 박원순 시장이 사용했던 휴대폰 세 대의 통화 내역을 확인하겠다며 경찰이 신청한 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됐다. 그런데 이 영장은 박 시장 변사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 신청한 것이라고 한다. 박 시장 사망 원인은 의문의 여지가 없다. 더구나 경찰은 박 시장이 사망 당시 지니고 있던 휴대폰 통화 내역은 이미 확보했다. 그런데 무슨 변사 경위를 파악한다고 영장을 신청하나? 법원은 영장에 타살 등 범죄와 관련됐다는 소명이 없다고 했다. 결국 경찰이 기각할 수밖에 없는 영장을 신청한 것이다.
조선일보 사설은 단정적으로 경찰이 기각되는 것을 알면서도 일부러 쇼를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 봐도 박원순 전 시장이 갑자기 출근도 하지 않고 집을 나가서 통화를 했는데 연락이 두절되고 결국 극단적 선택을 했다. 이런 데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경찰은 이 변사 사건 수사를 하겠다고 휴대폰 세대 영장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하나는 공공 휴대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 처음부터 영장이 기각될 것을 알면서도 수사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쇼를 했다. 언론에 이런 것들을 흘렸다. 이런 취지로 읽힙니다. 조선일보 논술위원들만이 할 수 있는 아주 센 지적입니다. 단정적으로 씁니다. 맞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청와대와 경찰을 칩니다. 사설은 계속됩니다. 이 사건 핵심 수사 대상은 박 시장 비서 성추행 혐의 피소 내용이 어떤 경로로 박 시장에게 유출됐느냐는 것이다. 피소 사실은 경찰이 청와대에 보고했는데 비서실장과 젠더특보 등 박 시장 측근들이 미리 알고 움직인 정황이 드러났다. 피해자 변호사는 기밀 누설 혐의를 밝혀달라며 경찰에 수사 의뢰도 했다. 경찰이 영장을 신청한다면 바로 이 부분, 공무상 기밀 누설에 대한 영장을 신청해야 한다. 그런데 엉뚱하게 변사 사건으로 신청해 영장이 기각되게 만든 것이다. 통쾌합니다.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의 성추행 의혹을 고소한 피해 여성 A씨는 박 시장이 극단적 선택을 하기 바로 전날 오후 네 시 반쯤 서울경찰청에 고소장을 냅니다. 그리고 보안을 유지해달라며 다음날 새벽 두 시 반까지 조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박원순 시장에게 어떤 식으로든 보고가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이 고소 사실을 청와대에는 바로 이 극단적 선택하기 전날 일곱 시, 여덟 시쯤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청와대는 모두가 박원순 시장에게 기밀을 유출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휴대폰을 압수수색해야 되는 겁니다. 통화 내역을 압수수색해서 영장을 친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변사 사건으로 영장을 치는 바람에 기각됐다는 게 조선일보 사설의 결론입니다. 자, 조선일보는 다시 청와대에 칼을 들이댑니다. 박 시장 피소 내용 유출 수사의 핵심 대상은 청와대와 문재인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다. 정권 행동대가 된 경찰이 이를 제대로 수사할 리 없다. 이에 대한 비난을 피하고자 수사하는 흉내만 내고 있다. 그래서 엉터리 영장 신청 쇼를 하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조선일보 사설은 그냥 핵심을 푹 찔러버렸습니다. 박 시장 피소 내용 유출 수사의 핵심 대상은 아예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수사라는 의미로 읽힙니다. 제, 저는 이게 이 사설의 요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청와대와 문재인 대통령이 수사의 핵심 대상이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수사라는 거 아닙니까? 자, 경찰은 십칠 일 수사 책임자를 서울경찰청 차장으로 격상해 적극 수사하겠다고 했다. 그런데 성추행 방임 묵인 이 차 가해가 수사 대상이라고 했다. 가장 중요한 박 시장 피소 유출 수사는 빠져있다. 청와대는 물론이고 비서실장과 젠더 특보 등에 대해서는 압수수색도 하지 않는다. 사실상 증거인멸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것이다. 이유가 뭐겠나? 청와대 지시 아닌가? 마지막 문장이 이겁니다. 청와대 지시 아닌가? 자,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왜 경찰이 이렇게 지금 조선일보 사설의 표현처럼 수사 쇼를 하고 있는지 뭔가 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이 수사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검찰도 서울중앙지검, 그러니까 이성윤 검사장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이 수사를 하게 됩니다. 못 믿습니다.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 그리고 추미애 장관의 최측근, 지나치게 정권 비호